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의 질문을 해봐요. 하나님, 이게 무슨 뜻일까요? 무슨 의미로 하셨어요? 저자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여러분, 가장 좋은 강의는요, 저자 직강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우리는 누구한테 질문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질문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두드리시는 게 있다고요. 깨닫게 하시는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엉뚱한 데에다가 질문하니까 어렵지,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 성령은 우리에게 답을 주셔요. 자, 좋은 질문이 어떤 질문들인가? 이런 내용 우리가 설교에서 나눴던 말씀인데요. 몇 가지를 여기다 좀 올려놔 봤어요. 예를 들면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병자에게요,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셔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죠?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베데스다 연못에서 계속 물이 동하기를 기대하면서 거기에다가 돗자리 깔아놓고 계속해서 물 동하기를 기대하고 갈망하는 사람, 당연히 낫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마치 이런 질문이나 똑같은 거예요. 지금 수능 공부 열심히 하는 애한테 너 수능 잘 보고 싶니? 그죠? 지금 배우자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한테 너 결혼하고 싶고 좋은 사람 만나고 싶어? 물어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예수님 왜 물어보셨어요? 너무나 당연한 질문 왜 하셨어요? 질문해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바로 그 질문으로부터 우리에게 중요한 주님의 가르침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내 질문은 이런 거야. 너 베데스다에서 진짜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물어본 거야. 그런 거예요. 베데스다를 통해서 너 정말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너를 진짜 낫게 하는 분은 베데스다가 아니라 하나님이야. 하나님에게 돌이키도록 하시는 질문이었다. 여러분, 이런 질문과 대화를 신학 한 사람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나 할 수 있을까요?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안 되는 것은요, 질문하지 않는 사람인 거예요.
질문을 하나님 앞에 건강한 질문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에 뭉클뭉클 깨닫도록 우리의 마음에 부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성령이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렇게 깨닫게 하셔요. 문제는 안 묻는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묻지를 않아요. 사람들이. 물으시라고. 물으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새 길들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저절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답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구속자적 해석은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것으로부터 저절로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자, 그 밑에도 보면은요, 다니엘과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다니엘 친구들의 얘기를 가만히 보면은요, 이런 일들이 있어요. 다니엘의 친구들이요, 음식을 왕이 주는 음식을 거절했잖아요. 근데 왕의 주는 음식만 거절했고요, 나머지는 세 가지는 수용해요. 두 가지는 수용해요. 학문과 언어들을 수용한다고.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무엇은 수용하고 무엇은 거절했냐는 거예요. 좀 물어볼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다니엘과 친구들이 마치 이런 거예요? 그죠? 음식은 거절했는데 그 학문은 받아들였어요. 그 언어는 받아들였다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일본하고 갈등하는데요. 일본에 가서 학문은 배워, 언어도 배워, 사상을 배워. 아니, 그런데 음식만 안 먹어. 더 중요한 것은 학문이고 사상인 것 같은데 그건 했는데 받아들였는데 음식만 안 먹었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질문해 볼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왜 음식만 안 먹었을까요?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들이 있다고요. 뭐가 다르냐? 하나님 다시 물어볼 수 있어요. 언어를 배우고 학문을 배우는 것은 과 음식은 뭐가 다르냐? 이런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거예요. 우리가 그 속에서 사는 것은 수용했는데 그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하는 것은 거절한 거야.
우리가 세상에 사는 것은 인정해. 세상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거절했다는 거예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뭘 선택했냐면은 나는 세상에 사는 건 맞아. 여러분, 우리는 아직 천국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세상에 사는 것을 인정해요. 근데 내 안은 하나님 나라이기를 지킨 거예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왕이신데 이 안에 세상의 것이 들어오는 것은 거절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이런 거 아니에요? 아, 하나님, 저도 하나님이 내 안에서는 하나님이 왕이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비록 하나님의 왕 되심을 모르는데 내 안에서만큼은 나의 하나님만이 유일한 왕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할 수 있고 이런 주님과의 대화를 나누면 우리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여러분, 이런 우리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은 너 나하고 이런 거 한번 해보자. 하나님을 꿈꾸게 하는 신앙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의 삶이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꿈꾸게 만드는 삶. 다니엘과 친구들의 근사함이 그런 데 있지 않겠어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꿈꾸게 하는 그런 사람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일들이 뭘로부터 시작된다고요? 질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소통하라, 이런 얘기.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정리하자면 하나님하고 질문하고 소통하는 거. 자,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 정리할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좋은 질문해라. 할렐루야. 네, 이게 시간이 좀 넉넉하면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들 속에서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들이 많은지 함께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말씀 생활 속에서 주님하고 그런 교제를 하셨으면 좋겠다. 자, 두 번째 정리는 이 모든 것을 합쳐서 우리 안에 그래도 뭔가 이렇게 명쾌하게 하나 탁 하나 가지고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3페이지에 있어요. 3페이지로 가봅시다. 3페이지로 가면 5단계가 있어요. 이것을 때로는 제가 학생들한테는 큐티 교육으로 하기도 하고 또 그 신대원생 전도사님들에게는 제가 설교 준비하고 가르치는 프로세스로 안내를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성경을 읽을 때 아주 간단하게 이런 5단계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기본적으로 뭐 하면서? 질문하면서 이런 5단계를 생각하면 좋겠는데요. 자, 여러분 성경을 우리 여기는 사도행전 3장 말씀이었는데 예를 들면 이번 주일날 우리 나누었던 말씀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사도행전 3장이 우리 지금 앉은뱅이 일으켰던 일의 시작이니까 그걸 가지고도 한번 생각해 봐도 좋을 것 같고, 제일 먼저 우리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성경 읽기의 결론은 우리는 뭐냐면은 성경에 있는 중심 주제를 찾아야 된다겠죠. 다른 가지들을 좀 잘라내고 주님이 정말 말하려고 하는 그 중심이 뭐냐 하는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핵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그것을 요절을 중심으로 찾아도 되고요. 하나의 핵심 문장으로 만들어 봐도 좋은데, 자, 그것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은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번 주일날 옳은가 판단하라. 사도 바울이 사슬이 펄한 산헤드린 공회원들을 향해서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죠. 옳은가 판단하라. 여러분 얼마나 시원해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또 우리 여기에 있는 것처럼 사도행전 3장 1절에 10절을 보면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있는 이것을 내가 금과 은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이것으로 명하노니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얘기할 때 내게 있는 이것이라는 그 핵심 요절이죠. 6절의 말씀. 그 요절을 중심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주신 게 있다 없다? 있다. 내게 있는 게 있다는 거예요. 나는 뭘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드는 그 중심 주제를 찾아보라는 거죠. 그 중심 주제를 찾아보면은 나머지 것들은 다 부수적인 것이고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들을 내가 이해할 수 있죠. 그러니까 중심 주제를 찾으면 본문이 쉬워진다겠어요? 간결해진다겠어요? 핵심이 뭔지가 나에게 확 와닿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앉은뱅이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되묻는다 이런 거죠. 나에게는 뭘 주셨나? 나는 뭘 가지고 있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것을 나는 제대로 쓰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그 요절을 찾는 것이 성경 읽기에서 제일 중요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읽는 과정에서 그 핵심을 찾고 나면은 그 핵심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한테 개인적으로 주시는 감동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여러분, 보통의 성경 읽기는요, 2번에만 초점이 있어요. 자기에게 주어지는 감동, 아주 사적인 주관적인 해석만 있다고. 근데 그것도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한 거예요. 나에게 주시는 감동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소중한 거예요. 근데 그것을 중심 주제 아래에서 감동을 찾으면 오류가 없어져요.
중심 주제를 잃어버리면은 곁길로 간다고. 그릇된 해석들로 가기 쉬운데 중심 주제 안에서 내게 주시는 감동을 받으면 건강한 감동이 될 수 있어요. 좋습니다. 그것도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여기에 보면은 그런 표현이 있어요. 말씀이 내게 와닿을 때 어떤 현상이 있느냐면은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어요. 깨닫는 것이 있어요. 의문이 생기는 것이 있어요. 감동인 것이 있어요. 그날따라 유별나게 집중해서 보게 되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감동이니까 소중하게 다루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그대로 은혜가 있어요. 중요함이 있어요. 자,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해석에서 제일 중요하게 다뤘던 게 뭐냐? 하나님을 찾으라겠죠. 여러분, 성경을 아무리 연구했는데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없으면 소용이 있다 없다? 하나님을 만나시라. 어떤 하나님인지를 여러분이 본문을 통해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 일은요, 누가 잘하느냐? 제가 여러 그룹들을 통해서 시켜봤더니요, 겸손한 사람이 잘해요. 누가 제일 잘하느냐? 아이들이 제일 잘해요. 누가 잘한다고요? 아이들이 제일 잘해요. 요즘은 확인을 안 해봤는데 태영이, 주영이를 요 훈련을 언제 시켰냐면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 시켰거든요. 그때 제일 잘하더라고. 그때 제일 잘해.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 지금 여러분 요거 있죠? 요것을 그대로 제가 애들한테 큐티 교육 시키면서 했다고요. 그때 제일 잘해. 그러니까 여러분 어린아이처럼 생각하고 초등학교 5학년이 했으면 다 할 수 있다 없다? 다 할 수 있어요? 누구를 찾으라고요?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집중하시라. 그래서 성경을 읽고 났더니 무슨 느낌이 들어야냐면 하나님 만나고 온 느낌이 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것이 성경 잘 읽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을 바르게 해석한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려고 해라. 그 다음에 그 하나님으로부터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얘기했던 뭐냐면은 구속사적인 해석을 하는 거예요. 구속사적인 해석. 우리 앞에서 다뤘던 거 있죠? 구속사적인 해석. 그 하나님을 만나고 났더니 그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났더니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나는 약속대로 늘 너하고 함께 할 거야. 그럼 우리는 무엇에 아멘 하냐면, 예 하나님, 내 기분에 따라서 내 선행과 내 행동에 따라서 함께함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을 따라 나와 함께 하시는군요. 아멘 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전쟁은 실력 좋은 사람, 능력 좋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였군요. 하나님, 내 인생이 지금 문제, 이 문제 내가 잘해서 되고 내가 못해서 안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합당하게 서면 그 일들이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그 메시지에 아멘 하는 게 바르게 읽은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만났어요. 가나 혼인잔치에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때를 바꾸시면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는, 때 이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야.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 오해했네요. 하나님은 때를 바꾸시면서까지 나에게 맞춰주신다면, 지금 나에게 아직 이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그것은 내게 아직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뜻이겠군요. 하나님을 계속 바꾸려고 하지 말고 때를 바꾸면서까지도 내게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알고 하나님 조용히 기다릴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메시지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안 온다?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으로부터 다가오는 메시지가 있어요. 의미가 있다고. 가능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우리가 좀 낯설어서 그렇지 훈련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러면 해봐야 되겠어요, 안 해봐야 되겠어요? 제일 해보기 좋은 것은요, 주일날 말씀을 나누는 그 말씀이 제가 이렇게 여러분한테 읽으라고만 할까요? 저도 이렇게 설교를 준비할까요? 당연히 이렇게 준비하지. 그럼 우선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제일 좋은 것은 주일 말씀을 듣잖아요. 기본 이해가 됐죠? 그러면 그 말씀을 여러분도 한 주 동안 묵상해 보는 거예요. 지금 얘기했던 이런 방법으로 그 말씀을 또 곱씹고 곱씹어 보면 제가 전했던 말씀보다 더 풍성한 말씀들이 여러분의 묵상 속에서 가능해질까요? 안 가능해질까요? 여러분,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성경 읽기와 해석이라는 주제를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백날 아는데 안 읽어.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것보다는 한 장이라도 읽는 게 할렐루야야. 읽는데 어떻게 읽어요? 가능하면 우리가 배웠던 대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새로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시는 말씀부터 먼저 한번 그렇게 적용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중심 주제가 뭘까?
이 말씀 중심 주제 안에서 내게 주시는 것은 뭘까? 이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은 누구이실까? 그 하나님 오늘 나에게 뭐라 하실까? 여러분요, 목사가 말해도요 듣기 싫어요. 옆에 사람이 말하면 더더욱 듣기 싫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은혜가 돼요. 마음의 힘이 되어 기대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그런 훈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이 없어서 우리 제일 마지막에 있는 적용, 순종을 우리가 다루지 않았는데요. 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우리가 시간상 다루진 않았는데 마지막에 그런 거예요. 훈련은 결단은 내게 이미 하나님 메시지가 주셨으면 순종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아는 것 100번 알아도 소용없는 거예요. 한 가지라도 순종하는 거예요. 오, 하나님께서 오늘 네 때에 내가 때이른 은혜 베풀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불편하고 염려하는 게 있죠. 하나님, 하나님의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라고 바로 그 자리에서 선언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이 일 가장 좋은 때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고 선언하는 것이 그게 뭐다? 순종이고 적용이고, 그럴 때 비로소 그 말씀은 우리 안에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가나 혼인잔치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되는 일들이 거기로부터 시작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바른 읽기와 해석을 통해서 말씀의 풍성한 은혜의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우리가 이렇게 들었다고 해서 100% 이해 안 돼요. 그러나 여러분, 한 번 들었으니까 다음에 들으면 그만큼 나아지겠죠? 예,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하루 피곤하고 힘든 가운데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의 말씀에 대한 출발선이 되어져서 우리가 다음에는 이보다 더 한 발짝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서로 격려와 감사의 박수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